안녕하세요. 유튜브미술학원 유미임쌤입니다. 미리 촬영해놓은 영상이 있습니다만 그림자 편이 너무 길어지다 보니 지루한 감도 있고 또 빨리 진도를 나가야 할 것 같아서 다시 촬영했습니다. 하지만 그림자 특성을 이해해야만 좋은 그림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이 좀 길더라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지난 시간 설명드렸던 그림자 특성 중 보완이 필요한 부분에 대한 추가 설명, 그리고 그림자 특성 5, 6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럼 18강 그림자 특성 마지막 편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자 수업 1부터 4강까지는 주로 육면체를 이용해서 진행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다른 도형일 때 어떤 식으로 그 특성을 활용해야 할지 좀 헷갈리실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육면체, 원기둥, 구, 원뿔 이 네 가지 다른 모양의 도형을 같은 빛일 때 어떻게 그림자가 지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대상을 바라보는 것을 시점이라고 하는데 우선 이 시점을 고려하지 않고 그렸습니다. 하지만 이따가 시점을 살짝 다룰 겁니다. 근데 좀 어려우실 거라 생각해요. 시점은 형태 특강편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예정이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점 특강을 듣고 다시 보시면 훨씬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 4개의 도형을 그렸습니다. 우선 육면체 그림자를 그려볼게요. 빛이 앞 왼쪽에서 올 때 어떻게 그려야 한다고 했죠? 네, 빛 방향과 위치, 그리고 물체가 바닥에 붙은 지점, 제일 중요한 외곽 형태를 고려한 꺾인 점을 찾아줘야 한다고 했어요. 이 모양 기억나시죠? 같은 빛 조건이라고 했을 때 원기둥의 그림자는 어떤 모양으로 질까요? 우선 원기둥이 바닥에 닿은 지점을 찾아줘야겠죠? 앞에 보이는 부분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안 보이는 면도 살짝 그려주는 게 먼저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원기둥 윗면의 형태는 어떤가요? 동그랗죠? 바닥에 닿아있는 끝지점에서 빛 방향 그대로 두 개의 선을 긋고 빛의 각도를 고려해 그림자의 길이를 정해주면 되는데, 그림자 모양에 영향을 주는 원기둥은 윗면은 둥글기 때문에 그림자 모양도 끝부분이 둥글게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주의해야 할 부분은 원기둥의 옆면은 돌아가지만 위로 곧게 솟아있는 직선이므로 휘게 그리면 안됩니다. 그럼 같은 빛에서의 구의 그림자는 어떨까요? 구는 사방으로 둥글게 돌아가기 때문에 구가 바닥에 닿은 지점을 정확하게 점으로 찾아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푹신한 질감, 약한 강도의 구라면 무게에 눌려 닿는 면적이 넓어지겠지만 가급적이면 닿는 점으로 체크해줍니다. 빛이 구의 가장 튀어나온 부분을 지나고 그 안쪽은 어둠, 그러니까 구의 그림자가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같은 방향과 각도의 빛, 그러니까 왼쪽 앞에서 빛이 온다고 했을 때 구와 바닥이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그림자를 보면 네, 시점 투시로 인해 약간 타원의 그림자가 됩니다. 구의 부피를 고려한 보조선을 긋지 않고 그렸더니 너무 홀쭉한 그림자가 됐어요. 좀 넓혀줘야겠죠? 같은 빛일 때 마지막 원뿔 그림자는 어떨까요? 원뿔은 원기둥과 마찬가지로 바닥과 붙은 면은 둥그런 원이지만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져 한 점에서 모이는, 그래서 뿔 모양이 되는 도형이기 때문에 바닥과 붙어있는 둥그런 모양을 앞쪽과 안 보이는 뒤쪽까지 그려주는 것이 좋겠고요. 원뿔의 중심선과 중심점을 보조선으로 찾아주는 것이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 중심점과 빛 방향선을 그대로 연결해 원뿔 뒤쪽으로 그어주고 빛 각도에 따른 그림자 끝 지점에서 그림자 출발 지점, 그러니까 바닥에 붙어있는 지점까지 그대로 연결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빛이 앞 왼쪽이 아닌 그냥 왼쪽에서 왔을 때를 볼게요. 우리에게 익숙해진 육면체 그림자는 역시 빛 방향선과 물체 바닥면을 그대로 연결, 꺾인 지점만 잘 찾아주면 되겠죠? 원기둥은 바닥에 닿은 면, 그러니까 바닥에 원을 그려줬다면 그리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겠습니다. 그림자 끝 모양을 동그랗게 처리하는 건 잊지 마시고요. 구는 바닥에 닿은 지점을 포함하는 타원을 그어주면 되겠죠? 물론 빛 방향과 각도를 고려해서 말이죠. 구와 바닥이 만나는 점에서 빛 방향대로 그어주는 것 잊지 마세요. 원뿔은 아까의 그림자를 이해하셨다면 같은 방법으로 그리 어렵지 않게 그릴 수 있을 텐데요. 빛의 각도에 따른 원뿔 꼭지점 그림자 위치만 정해주면 된다는 것 어때요? 참 쉽죠?
원뿔도 원기둥처럼 옆면은 평평하기 때문에 그림자가 휘지 않게 그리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제 빛이 뒤에서 올 때 그림자 모양을 볼게요. 방금 전에 그린 빛을 측광이라고 해요. 물체를 기준으로 완전히 왼쪽 또는 오른쪽에서 온 빛이고요. 각도상 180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빛이 이보다 뒤에서 올 때를 역광, 이보다 앞에서 올 때를 순광이라고 하고요. 어쨌든 빛이 육면체의 면 방향과 같은 방향에서 올 때의 그림자 기억하시나요? 그림자 모양에 영향을 주는 육면체의 면이 두 개였다가 이제 한 개가 되는, 그러니까 꺾인 점이 두 개인 네모난 모양의 그림자가 되겠죠? 원기둥은 그림자가 출발하는 두 선이 휘지 않게 하는 것과 끝부분이 둥글게 돌아가는 것만 신경 쓰시면 돼요. 똑같아요. 자, 그럼 구 그림자를 볼 건데요. 구는 빛이 역광이 됐을 때 어둠의 흐름 모양이 바뀌어요. 특히 역광으로 갈수록 어둠은 중앙으로 모이게 되는데요. 구의 중심선을 기준으로 어둠의 흐름 모양이 위로 올라가는 타원이 되는 건데, 일단 이런 건 좀 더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역광이더라도 똑같이 구와 바닥에 붙어있는 점과 빛 방향선을 그대로 연결해서 그어주고 빛의 각도에 따라 그림자 끝지점을 정한 후에 아까 강조해드렸던 것처럼 바닥과 구가 만나는 지점을 반드시 포함하는 원을 그려주면 됩니다. 그림자 모양인 원을 그릴 땐 구의 부피를 생각해야 하겠고요. 여기서 시점에 대한 문제가 나옵니다만 빛과 시점에 대해선 잠시 후에 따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완전한 역광일 때 그림자는 앞으로 지는 둥그런 모양이 됩니다. 원뿔은 역시 아래 붙어있는 면의 중심점과 그림자 끝지점 연결, 그리고 그림자 시작점과 끝지점 직선 연결, 이렇게만 하시면 되겠고요. 구를 제외한 나머지 도형들도 완전히 역광일 때의 그림자 모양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육면체가 그림자도 그렇고 그 형태 자체도 다른 도형들과 좀 이질감이 나는 이유는 시점 때문인데요. 다른 도형의 시점과 비슷한 육면체는 이렇게 되겠죠. 시점을 결정하는 건 유튜브미술학원 초반 수업 때 굉장히 많이 말씀드렸던 비율, 프로포션의 문제입니다. 보시면 윗면과 옆면 간 비율이 다른 도형들과 비슷하죠? 이 육면체는 윗면과 옆면 간 비율이 4:6 정도가 되겠고요. 이러한 비율로 그린 육면체의 그림자를 보면 다른 것과 비슷한 느낌을 받게 되는데 시점은 그림자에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된다는 것 꼭 기억해주세요. 여기까지 물체의 외곽 모양과 빛 방향은 그림자의 모양, 그러니까 쉐입을 결정합니다. 이때의 시점은 자연스러운 표현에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림자가 얼마나 중요하고 또 다양한 응용이 가능한지 완전히 위에서 본 top view를 통해 그림자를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그린 네모와 동그라미 3개는 방금까지 그렸던 육면체 원기둥 9, 원풀의 완전히 위에서 본 것입니다. Top view를 그릴 땐 안 보이는 면을 투시를 넣어 최우선적으로 그려놔야 좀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건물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봤을 때 라고 상상해보세요. 우리에겐 옥상밖에 안 보이겠지만 분명히 1층에 있을 겁니다. 바닥과 건물이 붙은 면에서 출발하는 그림자인 셈이죠. 어떤가요? 분명히 물체는 평면처럼 보이지만 그림자에서 입체, 육면체임을 보여주고 있죠. 원기둥도 똑같이 보이지 않는 면에 투시를 넣어 그려놓는 게 1번이 되겠고요. 이 역시도 원기둥 모양의 건물이라고 상상해보세요.
구는 바닥과 맞닿은 점을 포함하는 원을 그려주는 것만 생각하시고요. 그러려면 맞닿은 점, 그러니까 중심점을 찾는 게 우선이겠죠? 이 동그라미의 가운데 점 하나 찍힌 건 원뿔이죠. 그림자 그리는 방법은 아까 똑같습니다. 육면체를 제외하고 원기둥, 구, 원뿔은 물체 자체에 명암을 주지 않는 이상 이렇게 똑같은 형태를 보입니다. 하지만 전혀 다른 그림자 모형이고 이를 이용해 재미있는 스토리텔링도 가능하죠. 지금부터는 빛 방향에 따라 달라지는 그림자 모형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원기둥, 구, 원뿔은 빛 각도와 방향이 바뀌어 그림자 길이가 길어지거나 회전은 하지만 모양이 변하지는 않았습니다. 물체의 그림자는 빛 각도가 낮아질수록 그림자는 점점 길어지며 타원이 되겠고요. 원기둥 그림자는 회전하면서도 그림자 모양이 유지되죠. 역시 끝부분은 둥글게 돌아갑니다. 바로 밑면이 동그랗기 때문이라고 했는데요. 그럼 이 그림자의 동그라미는 그림자가 길어질수록 점점 평평해질까요? 아니면 점점 큰 호를 그릴까요? 궁금증을 풀기 위해 바로 원기둥 모형의 포스터 칼라통으로 실험을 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빛이 거의 수직일 때 그림자는 거의 정원입니다.
빛을 밑으로 내려 그림자 길이를 길게 했을 때 옆면, 그러니까 직선의 길이는 확연하게 길어지지만 동그랗게 돌아가는 부분은 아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림자가 흐려지기 때문에 잘 안 보여서 그렇지만 사실 아주 약간씩 완만한 곡선이 됩니다. 이때의 돌아가는 곡선과 이때의 곡선을 비교해보면 살짝 느낌이 오실 겁니다. 네, 실험 결과 원기둥 그림자가 길어질수록 윗부분 곡선은 아주 약간 평평해진다. 하지만 아주 큰 차이는 아니니까 그냥 동그랗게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몇 분 안 남았습니다. 힘내시고요. 그림자 특징 마지막 두 개. 우리는 지금까지 물체들이 바닥에 붙어있을 때로 가정하여 그림자를 알아봤습니다. 왜냐고요? 붙어있을 때 그림자의 특성이 가장 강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지면과 아주 조금 붙어있는 구마저 말이죠. 그럼 바닥에서 떨어져 있을 때 그림자는 어떻게 될까요? 우선 순광, 그러니까 빛이 앞쪽 그리고 약간 왼쪽 위에서 온다고 했을 때, 그리고 구가 바닥에 붙어있을 때 생기는 그림자는 이렇게 지겠죠? 근데 물체가 살짝 떠있을 때를 그리려고 하면 보통 이렇게 종이 아래쪽으로 그림자를 내려 그립니다. 생각을 좀 하는 학생들은 빛이 왼쪽에서 오니까 그림자를 약간 오른쪽으로 옮겨 그리고 말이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빛은 180도의 앞쪽, 그러니까 물체를 보는 우리 쪽, 우리가 바라보는 쪽에서 오기 때문에 물체가 공중에 떴을 때 그림자는 종이 아래가 아닌 위, 화지 위쪽으로 그려야 맞겠죠? 구와 바닥에 붙어있는 중심점을 벗어나는 타원 모양이 될 거고요. 물체가 바닥에서 더 떨어져 있거나 혹은 빛이 아래로 내려오면 그림자는 점점 뒤로 물러날 겁니다. 그러니까 종이에서는 위로 말이죠. 정리해보면 우리가 보통 미술학원에서 그리는 잘못된 주입식 구 그림자는 이렇습니다. 측광 또는 역광에 가까운 그림자죠.
순광에서의 구 그림자는 뒤로 집니다. 물체가 공중에 뜨면 그림자는 더 뒤로 지고요. 그림자는 역광일 때로 그리고 물체는 순광으로 그리면 당연히 이치에 맞지 않은 그림이 되겠죠? 측광, 빛이 완전히 왼쪽에서 올 때 물체가 공중에 뜨면 그림자는 오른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림자 특성 진짜 마지막은 그림자도 색이 있다입니다. 빛이 왼쪽 위에서 오고 순광일 때 그림자는 오른쪽 뒤로 진다는 것, 이제는 다들 아시죠? 그림자는 아무리 많이 그려봤더라도 꼭 물체에 안 보이는 면을 먼저 그어서 정확하게 그려주시는 것 잊지 마시길 바라고요. 육면체 소묘를 할 때 빛을 가장 못 받는 면 쪽을 어두운 면이라고 하고 꺾이는 곳을 잡고 바다로 갈수록 풀어준다고 했는데 그 이유는 반사광을 표현하기 위해서입니다. 반사광은 직사광을 받은 주변 사물, 특히 바닥면에 의해 생기는데 이렇게 주변에 있는 사물이 영향을 주는 건 빛뿐만이 아니라 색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바닥이 노랑, 물체가 초록색이라고 했을 때 그림자가 물체에서 멀어져 흐려질 때는 물체색인 초록색과 바닥색인 노랑색의 영향을 받아 노랑, 초록 계열의 유채색을 띠지 단순하게 회색 톤의 무채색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는 그림자의 성질이 약해지는 쪽, 그러니까 물체에서 멀어질수록 유채색이 강해지고 반대로 물체에 가까워질수록 그림자의 성질이 강해져서 무채색에 가까운 어둠이 잡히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좀 떨어져 있는 물체더라도 약하게나마 사물과 그림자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 물체가 주변에 있다고 했을 때 그 영향을 받아 사물의 반사광면과 그림자도 아주 약하게나마 붉은 색감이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그림자 특강 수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규 수업 18강이었고요. 19강부터는 초심에 걸맞는 소묘, 개체 채색, 나홀로 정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탄탄한 커리큘럼 기대해주세요.
부족한 실력과 부실한 설명임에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규 수업 19번째 시간도 함께 해주세요.